동탄 목동 신동의 전체 아파트 평면도와 중심상가 평면도를 동탄목동 부동산 네이버 블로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많은 참고 되시길 바랍니다. 보시는 방법은 영상 제목 아래에 주소 클릭하신 후에 원하는 평면도를 클릭하여 확인하시면 됩니다. 예시로 몇 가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신동 아파트, 신동 중심상가, 목동 아파트, 목동 중심상가 4개 섹션으로 나누어져 있는데요. 먼저 신동 아파트 평면도입니다. 25년 이전 입주한 아파트들과 25년 이후 입주하는 아파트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올해 7월 입주 예정인 동탄 파크릭스 평면도를 한번 볼까요? 동호수 배치도와 타입별 평면도, 커뮤니티 평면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신동 중심상가 평면도 확인해 볼까요? 현재는 40-3만 확정도면 이하와 확인하실 수 있는 상태입니다. 다른 부지는 확정되는 대로 업데이트할 예정입니다. 목동 아파트 평면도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목동 중심상가 평면도도 궁금하신 건물 클릭하신 다음 호수별로 입점업체 정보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항상 고객님들을 위해 노력하는 동탄 목동 부동산입니다. 참고 자료로 유용하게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